당신의 미래, 강원도립대학교에서 시작됩니다. 자연 속 스마트 캠퍼스에서 실무를 배우고 현장에서 성장합니다. 정성으로 빚은 디저트, 달콤한 미래를 만듭니다. 하늘을 누비며 미래를 설계하는 드론 전문가의 길. 실전 같은 교육으로 생명을 지키는 소방 전문가를 양성합니다. 디지털 기술로 미래 건설을 이끄는 스마트 토목의 중심. 취업에 강한 실습 중심 교육으로 내 미래를 그려줍니다.
우리 강원도립대학교는 작지만 강한 대학으로 실용교육을 통해서 취업을 최우선으로 하는 대학입니다. 여러분의 꿈을 저희와 함께 키워가시길 바랍니다.
작지만 강한 대학, 강원도립대에서 여러분의 가능성은 현실이 됩니다.